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388-5에 사는 안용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망하라는 마을에 왔어요. 저기 앞쪽에 산 보이죠? 저기 산 꼭대기에 정선 스카이워크가 있죠. 스카이워크에서 바라봤을 때 한반도 모양으로 보이는 지역이 귤암리와 망하리예요. 여기 망하리에 왔는데 이 망하리를 지나가다가 뭐를 고기를 굽는 데가 있어가지고요. 배가 고파가지고 내가 그냥 갈 수 있어. 그게 여 들렸지요. 여 먼 사람들이 모여서 고기를 구워 먹는데요. 나도 뭐를 좀 얻어 먹고 가야 되겠어요. 배가 고파가지고 못 가겠어요. 마카 잘 있었소?
아유, 잘 있죠.
야, 마카 잘 있었지요? 야, 내가요 지나가다가요.
아, 어서 오세요.
야, 아이고, 얼른 왔어요. 배가 고파가지고 왔는데 뭐 밥을 좀 얻어 먹읍시다.
이거 한 숟가락 먹고 가요.
아, 한 숟가락 먹고 가도 돼요? 뭘 이래 밥을 볶고 있어?
이거 돌판에 구워 먹어봤어요?
또 뭐, 여는 뭐 돌이 귀한 동네래 가지고요.
그렇죠.
없지요.
아니, 너무 늦게 오셨어요.
꽉 먹었어요 벌써.
그럼요, 1차 끝났죠.
아이고, 그래도 야.
이게요. 들기름에 한 거래요, 이게요.
어이구, 뭐 이 구들배돌이 아니래요 이게.
맞아요.
뭐 구들배에다가 구들배를 뺐어요 집에. 아이고야, 구들배를 빼가지고요 여기 오늘 밥을 볶고 있는데 밥 맛이 아주 희한해요.
예.
야, 오늘 한번 좀 잡숴보와.
예. 잡숴봐요.
야.
아, 우리 많이 먹었죠. 이거 뭐 드시라고 한 건데.
가만있어 봐. 그러면요, 이거 누가 이거 들고 나를 좀 찍어줘와. 요래 해가지고, 아유, 아유, 손으로 가리지 말고. 예, 예, 예. 요래, 요래,
요래, 요래, 요래 해가지고, 요래, 요래.
요래 찍으면 돼요.
요래, 요래.
야, 오늘의
아유, 야, 우리 연수 이거 봐라, 야.
카메라 감독. 자, 우리 이제 이래 만났으니까 우리 저기 우리 통성명을 해야지 또 통성명을.
예.
자, 통성명, 통성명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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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우리는 저기 와버스 기사들이 돼요.
아, 정선에서 그 1,000원, 1,000원, 1,000원 버스 공무원들.
네.
아, 오케이. 오늘 쉬는 날이구나. 좋았어.
네.
아, 자, 그러면 건배, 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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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덴배.
덴배? 덴배? 덴배.
아, 감사합니다.
덴배.
예.
나 나오나?
아우, 잘 나와요.
시원하네요.
시원해요?
아우, 맛이 희한해. 야, 이 뭐 이 배차가 이렇게 삼도 이 동삼에 뭐 배차가 이래 있어.
그죠?
아유, 뭐 저장실에 놔놨다가.
이거 누가 농사 지은 게 이게?
아유, 내가 직접 누가 지어.
야, 우리는요, 뭐 저기 어떤 사람들은 뭐 겨울이 어따다 저따다 하는데 우리 동네에서는 동삼이라 그래요. 동삼. 동삼이 맞아요.
세상이 그래 좋아졌잖소.
이거
자, 이거 배차에다가
예.
뜨거워요.
맛이 끝내줘.
달지 뭐, 달달하지 뭐, 그죠?
야.
세상이 그래 좋아졌어요. 이거 봐요. 한 개도 안 불렀잖아, 그죠?
응. 이게 이 동네 막상 밭에서 키운 길에 여기.
그렇지요.
야, 애답 쌌네.
우리 형님이 다 한 거죠, 우리 형님.
아, 형님.
예.
형님.
아니, 뭐.
나이가 몇 살인데요?
내가요?
야.
나 이제 뭐, 이제 20.
아닌다고. 아이고.
예, 예. 마음의 나이는 나는 뭐 이제 19 간 넘어섰는데.
나보다 동생이네.
네. 자, 67년생 안용현.
아, 67년생이시구나.
아, 진짜로 67이에요?
응. 까야 돼, 10장 까야 돼.
아니, 주셨잖아요.
응.
아니.
아, 민증을.
민증을 간다면.
아, 어, 맞네.
응.
아, 나는 한 60쯤 봤는데.
이래, 아니, 이게 좀 잘못돼갖고 76인데 67로 이렇게 바꾼 거야.
아, 우리 형님하고,
좋은 사람이네.
응?
우리 형님하고 갑장이시네.
응?
갑장이요.
네.
갑장.
반갑다, 친구야. 반갑다, 친구야. 야, 여기 오늘 지나가다가 맛있는 고기도 먹고, 구들 빼다가 밥보고도 먹고, 친구도 만나고.
어. 어. 어.
오. 야, 여러분, 감사 여기 주소가
망하기?
아니, 앞에서부터 해야 돼. 강원특별자치도부터.
강원도, 아니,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정선읍 망하길 227.
강원특별자치도. 특별자치도. 망하길 227. 이름이
박주복.
야, 야, 망하길 227에
놀러 오세요.
227.
사는 67년생 박주복.
어. 주.
예. 아, 망하길 227에 사는 박주복 댁으로 오시면, 아, 67년생 빼먹었다.
어?
67년생 박주복 씨 댁으로 오시면 맛있는 게, 자, 여기 좀 비춰주세요.
어. 뭐, 아무거나.
이렇게 가까이 좀.
어, 어, 예, 예.
예. 가까이 좀 비춰주세요. 이쪽으로. 예, 촬영 감독님, 예. 이렇게 맛있는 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라지, 그라지.
야. 예. 야.
또 하산에도 좀 비춰줘야지.
예, 예,
아이, 그라지.
어?
야, 멋지다, 멋져.
아이, 하산에도 이제 한 비춰줘.
이리 오야? 이리 와.
하우스 안에도 좀 비추고.
어, 어, 그 장소가 있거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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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야,
일로 오시오. 일로 오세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아, 주세요. 일로 오세요.
여기가 우리 저기 저 산이 이름이 뭐지?
병방산, 병방치.
병방산.
응.
저기가 저기 뭐야, 불암리로 가는데 옛길.
아, 알아.
꼬불꼬불 꼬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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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불.
아, 나도 많이 걸어봤어요.
저기에 전망대 있잖아, 전망대.
예.
뭐지 저거?
병방치.
병방치, 병방치, 병방치 전망대.
아리힐스.
전망대, 아리스, 스카이워크.
전망대 아니고 스카이워크. 아, 우리가 좀 이게 이제 고급수로 말은 좀 써야 돼. 스카이워크.
예.
그리고 이게 미국식으로 말하면 스카이워크인데 정선 말로 하면 스카이워크.
예.
이게 정선 말이래요. 스카이워크예요. 예. 자, 이런 게 이제 스카이워크에서 내려다 보면 여기가 모마루 형태로 한반도 지형 모양으로 보이는 여기가 모마루죠, 모마루.
예. 아, 뭐말도 안 해? 뭐말도 안 해?
아, 그죠?
예, 저기서 어떤 분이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면서 모마루에서 보신다 그러면 우리 67년생 박주복, 예, 박주복님의 집이 보인다 이 얘기예요.
주, 보, 왜 내리는 왜?
자, 어떤 분은 저기에서 집와이어를 타고 내려오잖아.
오케이.
요즘에는 저기 올라가시는 분들이 여성분들이 천사분들이 많으셔. 그분들은 날개를 펼쳐서 이까지 날아오면 그 날개를 펼치고
어.
담배.
날아오시는 그 아름다운 여성분들은 우리 박주복의 집으로 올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아주 멋진 이런 곳을 보고 있는데 저기 2층 집 저게 뭐지? 주복 노래방?
노래방이래요. 노래방.
컨테이너를 갖다가 두 개를 가지고 두 개를 포기를 하다가 이렇게 지그재그로 나가지고 옆에 착수 나가지고 해놨으니까 영 괜찮네요.
예, 예, 예. 지그재그로. 예, 예. 아, 저기는 휴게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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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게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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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노래방 겸. 아, 멋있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그러면은, 야, 이쪽 보면은 참 풍광이 너무 멋있잖아, 이쪽으로.
예.
야, 예.
저 앞에 저기 산에 있는 게 저기 수리봉.
아, 저기 뾰족한 산. 수리봉.
수리봉인데 또 인터넷상으로는 나팔봉으로도 불리고.
수리봉. 아, 나팔봉, 수리봉.
예.
아,
여기 동네 사람들은 수리봉을 하는데 인터넷 들어가면은 나팔봉으로 다 이렇게 돼 있고.
응. 나팔봉. 아, 수리봉, 나팔봉.
예, 예, 예.
아, 좋아. 아, 좋아. 야, 여기는 오면은 이 마을이 길거리를 지나가면서는 절대로 안 보입니다. 절대로 안 보이고, 저기
아, 그래요. 예.
아까 내가 뭐라 그랬지, 저기?
병방치 전망대, 스카이풀, 스카이워크.
전망대, 그러니까 내가 고급 말을 써야 된다 그랬을까.
예, 예. 어디 갔지?
정선 표현으로, 정선 말로 하면은, 영어로 말하면 스카이워크인데, 정선 말로 하면은 스카이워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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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스카이워크예요. 저기서 가면은 이 마을이 보입니다.
예.
자, 이 마을에 놀러 오실 때 전화번호, 박주복이 전화번호 010
2325
010 2325 00 0086.
00 86.
예.
오케이.
박주복이 오늘 모든 걸 다 밝혔어요. 자, 여기가 망아길 227이고 67년생이고 그리고 전화번호는 010
예. 2, 3, 아니, 잠깐만.
한 번 더 해야 돼.
2325 000 86.
2325 00 0086. 예, 이렇게 해서 박주옥님 댁으로 오시면
예.
예?
맛있는 음식도 드실 수 있고요.
예.
여기
나도 있어요. 거기 오면 나도 있어요.
자, 이름, 자, 소개.
<laughs> 예?
소개.
아, 오면 얘기할게요, 나는.
아, <laughs> 그래도 전화번호만.
<laughs> 아, 전화번호 없어요. 오면 가르쳐줄게, 내가.
알았어요. 그러면 오면 가르쳐준다.
아, 그럼.
자, 음식을 지나서 여기 왔을 때 우리가 재밌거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예.
자, 저기에.
뭐 춤을 출까요?
아니, 저기.
<laughs>
예.
저기 보면은 오토바이.
예. 오토바이.
사바리 오토바이. 오, 예. 사바리 오토바이도 예, 태워주십니다.
예.
사바리 오토바이. 자, 사바리 오토바이.
그리고 내가 가면 태워요.
예, 이 사바리 오토바이를
야, 야, 운전 좀 해봐.
운전 좀 해. 자, 사바리 오토바이, 아니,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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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오케이.
그렇지. 하나, 둘, 으이샤. 자, 바퀴 걸렸다, 바퀴 걸렸다. 자, 으이샤, 으이샤. 자, 제가 시범을 한번 보이겠습니다.
여기 와서 쭉 나무 난로.
자, 기어가 따로, 아, 기어 있구나. 오케이.
큰일 나요.
아니, 알고. 자, 어디 갔어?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자, 얘를, 자, 기어를 앞으로 밟으면 1단입니다.
<laughs>
큰일 나요.
예.
조심해요.
조심해, 조심해.
잘 알고 있어.
여기, 일단 2단 나와요.
뒤로 가는 게 기어가 어디 있어요?
여기, 이쪽 밟아요. 이거 밟아야 돼.
아, 됐어, 됐어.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조금만, 예, 좀 갔다 올게요.
예. 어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예. 제가 빠꾸 기어를 못 대가지고 이렇게 해서. <laughs> 예! 오, 예. 예. 기어 빼고. 예, 기어 뺄 줄 모르면 시동 끄면 됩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예.
차를 끌.
박주봉네 집에 와서 재밌게 시간을 가졌습니다.
차를 끌.
자, 우리 다 같이 우리 시청자분들께 우리 큰 절은 올리지 말고 설날은 아니니까
놀러 와요.
여기 망하로 마카 놀러 와요.
<laughs> 놀러 와요.
놀러 와요!
예, 정선으로 마카.
우리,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뭐가, 막.
정선으로 마카 놀러 오세요. 이거 해야지.
어. 이거 뭐 합창해야지, 뭐.
빨리 와.
마카 와요.
아, 우리끼리 하래. 자, 여러분, 정선 망아리 박주봉의 집으로 놀러 오세요.
오세요. 마카 와요, 마카.
오케이.
여성분들만 와요.
아, 그지 마, 그지 마.
<laughs>
카트, 오케이. 와.